안녕하세요. 손맛 시리즈 최화정이에요. 어, 어떤 꿈을 꾸시면 그날 일이 잘 풀리겠다, 기분 좋다 그러세요? 뭐 대부분 돼지 본 꿈? 음, 또 대통령 만나는 꿈? 그런 꿈 꾸면 복권을 산다 그러는데요. 음, 저는요, 제가 요리 프로그램을 진행하다 보니까 요리하는 꿈을 자주 꾸는 것 같아요. 근데요, 이 요리하는 꿈이요, 아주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 그런 행운을 가져다 주는 꿈이라 그래요. 그리고 혹시 뭐 마음속에 하고 싶은 일이 있다 하면 정말 추진력 있게 밀고 나가보시면 어떤 좋은 일이 생길 거라고 그러네요. 자, 오늘 맛있는 저녁 드시고요. 그리고 좋은 꿈 꾸세요. 자, 오늘은 또 어떤 맛있는 요리로 우리를 안내해 주실지요? 자, 퓨전계의 카리스마 윤정진 선생님 모실게요. 자, 선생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우, 너무 산뜻해요.
아, 그래요?
음, 감색의 하얀색. 음, 네. 어, 혹시 꿈 자주 꾸세요?
아, 저는 꿈 자주 꿔요.
어, 어떤 꿈이요? 허황된 꿈?
<laughs> 그리고 잠 자기 전에 항상 그 꿈꿀 거를 생각을 하고 자요.
<laughs> 네. 어, 어떤 꿈을 꾸죠?
어, 제가 제일 큰 꿈은 뭐였냐면 저희 그 손처남이 저한테 사과 두 개를 줬어요.
네. 네. 예.
그 태몽이죠.
<laughs> 예.
<laughs> 그리고 우리 큰애 딸아이를 안는 그런 꿈.
어, 예. 예, 예. 음.
그 꿈이 저한테는 지금까지는 제일 큰 꿈이었어요.
아, 그렇군요. 정말 사과같이 예쁜?
아, 예.
어, 너무 예쁘겠네요.
앵두같이.
어, 사과 같은 내 입술, 입, 아, 예.
<laughs>
자, 자, 오늘은 선생님 어떤 요리를 또? 음.
오늘은 저 동양식 치킨 도리아를 준비했어요.
네. 치킨도리아. 이 치킨도리아가 여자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메뉴 중에 하나잖아요.
예.
예.
그렇죠.
음.
치즈가 좀 들어가서 같이.
예.
근데 오늘은 저희 컨셉에 이제 밥이랑 같이 이제 올리는데 그 동양의 그 고추기름을 좀 이용해서 좀 칼칼한 맛을 이용해서 좀 만들어봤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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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다 간장 소스도 들어갈 것 같아요. 그쵸?
어. 아, 정말 이제는.
음흠, 좋아요. 네.
<laughs>
<laughs> 자, 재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보시면은 저 닭 반 마리 정도를 제가 준비했고요.
음. 네.
밥 한 공기, 그 다음에 보시면은 모짜렐라 치즈, 그리고 예, 그리고 이제 홍피망, 청피망, 그 다음에 양파, 이 정도를
음. 모짜렐라 치즈네요. 어, 강판에 간 거. 예. 음. 예. 이것이 주된 음, 재료입니다.
예, 예, 뭐 언제나 냉장고를 열면 있는 그런 재료겠죠.
뭐 아주 쉬운 만만한 재료예요. 네. 한번 그 집 냉장고 열어봐야겠어요. <laughs> 김치뿐이 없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자, 그렇다면, 자, 정말 여러분, 이 재료를 가지고요, 너무 멋진 치킨도리아 시작해보도록 하죠. 네. 음. 음.
자, 오늘 퓨전계의 카리스마 윤정진 선생님의 치킨도리아, 뭔가 특별한 것이 있겠죠? 자, 그 특별한 것을 배워볼 거예요. 제일 처음 뭐부터 할까요, 선생님?
자, 오늘은 저희가 이제 그 야채를 준비하고요.
예.
손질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쓰는 닭을 또 손질해 놓고요.
네. 예.
그러면 아주 간편하게 드실 수 있는 그런 요리예요.
음흠. 좋아요.
자, 피망을 보시, 예.
네. 피망. 네.
자, 윗부분은.
선생님 요리는 참 이 피망, 청피망, 홍피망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예.
음.
아, 저희 집 냉장고에 그 피망이 많아서요.
네. 음.
예.
한번 열어볼까요? 그래서? <laughs> 네.
<laughs> 자,
근데 이 피망은 색깔뿐만 아니라 이 씹히는 감촉 때문에 참 어떤 요리에도 잘 들어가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이렇게 가지나 뭐 이런 거 호박이나 있으시면 넣으셔도 되고요.
음. 네. 네.
뭐 간편하게 오늘 같은 경우는 저희는 피망을 이렇게 준비했는데요.
음. 네.
자,
그래도 그런 거 할 때는 말씀을 좀 해주시면. 자, 이렇게 피망 있죠? 가운데 여기를 이렇게 썰어주시고, 이렇게 하면 좀 더, <laughs> 좀 다정한 윤 선생님이 되지 않을까.
예. 자, 예. 자. 자, 보시면은 이제 피망을 이렇게 다지시면은 이렇게 하얀 막을 이렇게 다 제거하셔갖고 하시면 이렇게 씨만 이렇게 발라줍니다.
네. 네. 그렇죠. 그죠. 그렇죠.
예.
네. 제가 그걸 원하는 거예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피망을 이제 준비를 해 놓으시고요.
네. 네.
자, 보시면은 이제 홍피망도 요거는 작은 주, 주사위 모양으로, 큰 주사위죠, 이거는.
음. 네. 음. 아, 큰 주사위?
제가 당황했습니다.
예. 네. 아유, 한두 번 하시는 것도 아닌데 뭐 당황하세요. 이렇게 혼자만.
그래서 피망도 이렇게 아주 슬로우로 찍고 있습니다.
그냥, 예. 예.
지금은 지금 이 같은 주사위 모양인데 사이즈가, 예, 예.
예. 좀 작죠? 어떡하냐, 망했는데.
아니, 좀, 아니, 그럼 직사각형으로 자르시면 되니까. <laughs> 예.
예, 예. 아, 예.
좀 이렇게 넉넉하게. 자, 이렇게 해서.
아, 그 사이즈를 맞추셔야 되는데 항상 윤정진 쌤하고 저하고 이게 참이 잘 안 이루어집니다.
예. 예. <laughs> 자, 양파도 요렇게 쓰셔갖고요.
<laughs> 음. 예. 양파도 역시 그 주사위 모양으로요?
보시면은, 예. 자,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갈라내셔갖고요.
예. 네.
빼셔서, 이런 식으로.
음흠.
이렇게 하라는 얘기죠.
그럼요.
예.
얼마나 좋아요. 분위기가 확 좋아졌잖아요.
예, 알겠습니다.
그냥 쌤 혼자 달리시면 어떡해요. 우리는 못 쫓아간단 말이에요.
예, 명심하겠습니다.
네. 네. 명심하세요.
예.
네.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뭐 양파, 청피망, 홍피망 다 주사위 모양, 네모다란 모양으로 썰어서 놨어요.
예, 예. 예, 예, 접시에다가 옮겨서 이렇게 놓고요.
음, 접시에 놓고요. 네.
자, 다음은 이제 닭을, 닭을 이제 저희가 쓸어서 준비를 할게요.
자, 그런 다음에 음, 닭을. 음, 네. 지금 닭 반마리라고 하셨죠?
예, 예. 요거는 뼈를 다 발라낸 거거든요.
네.
자, 뼈를 발라낸 거를, 자, 그래서 왜 정육점이나 그 닭고기 파는 데 가셔갖고 뼈를, 예, 예, 발라달라고 하시면 다 발라주세요.
음. 네. 다 손질을 해주시죠. 예. 음. 이것도 역시 정사각형 모양으로?
그렇지요.
예. 근데 지금 닭고기 반마리인데요. 이게 어느 부위인가요?
예.
그, 아이고, 닭 다리 부위네요.
아, 가슴살입니다.
<laughs> 한번 해봤어요.
안타깝습니다.
제가 선생님이 알고 계시나 모르고 계시나. 자, 이게 가슴살이죠. 어디 닭다리 부분이겠어요.
이게 다리 부분입니다.
예.
이게.
<laughs> 자, 닭가슴.
<laughs> 다 뼈를 다 발라진 상태에서 이게 닭 다리 부분입니다.
네. 음, 음.
예.
역시 이것도 네모다랗게 썰고요.
그렇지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자, 안 익으니까 너무 크게 쓰셔갖고 낭패를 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음. 예. 네.
시간이 오래 걸린다든가.
예, 그러니까 좀, 예, 잘게.
그러니까 좀 잘게. 그래서 너무 잘게 쓸어 놓으면 닭이 익으면서, 예, 그렇죠.
음. 또 볼품이 없죠. 수축이 되니까. 예.
예.
음.
아, 정말 많이 하세요.
<laughs> 근데, 어, 이 정도면 한 몇 인분이 되나요?
예. 요 정도면, 그러니까 요 한쪽 정도 하면은, 오늘, 오늘 그라당볼이 좀 작은 걸 준비했는데요.
지금 닭 반마리 정도면? 네. 예, 예.
요 한쪽이면은 그래도 완전히 덮을 수 있으니까 이 인분 정도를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하, 이 인분 정도 되군요.
예.
예. 그리고, 뭐, 물론 뼈를 바른 거지만 닭 가슴살하고 닭다리살이 좋겠네요.
자, 요것도, 예. 예. 그리고 오늘 제가 좀 접시는 작은 걸 준비했지만 양은 지금 제가 많이 준비하는 편이죠.
음. 네. 네.
닭 반마리를 준비했으니까 그건 왠지 아실 거예요.
네. 아.
자, 더 이상 얘기 못 하겠습니다.
<laughs> 자. 일 번 스태프들 때문에, 이 번 최하정 때문에, 삼 번 윤정진 씨가 그냥 이렇게 준비해와서.
예.
자, 에이알에스. 자, 퀴즈 나갑니다.
예. 답 알려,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번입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닭도 이렇게 해서 준비해 놓으시고요.
<laughs> 네. 음. 근데 참 이 닭고기 살이요. 그 지방도 없고 단백질은 높아서 다이어트 식품에도 아주 좋죠?
예. 특히 가슴살은 그 부분이 굉장히 또 저기 칼로리 낮고 해서 뭐 이렇게 더 다이어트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거 이 껍질을 다 버리시, 이거 다 쓰지 마시고 이거는 버리신 다음에 요 살만 이용하셔도 되고요.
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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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다 껍질 다. 네. 음. 음. 네. 물론 뭐 다이어트에도 참 좋다고 하지만 이 닭가슴살이 좀 퍽퍽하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이렇게 양념을 해서 치킨도리아를 먹으면 참 맛있을 거예요. 그죠?
예.
네.
자, 이렇게 해서, 어, 죄송합니다.
음. 아이고, 절 주시죠. 예.
예, 예. 자, 또 공주, 공주 손에다 그걸 또 묻히기가 또 죄송해갖고.
이거를 어. <laughs> 왜 그러세요?
<laughs> 자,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laughs> 네. 음.
자,
자, 이제 정말 뭐 야채 손질 다 됐고 닭고기까지 다 됐어요.
예, 예. 자, 오늘은 뭐, 기본 손질은 굉장히 또 간편하게 준비를 해놨고요.
음. 간편하네요. 예, 예. 음.
자, 이제 달궈진 팬에다가 이제, 이제 볶으시면 돼요.
음, 네. 네.
자, 언제나처럼 이제 식용유가 좀 둘러주시고요.
식용유 들어가고 버터 들어갑니다.
예.
버터.
버터 나오십시오, 버터.
예. 가끔 빠다 넣으시는 분도 계시는데 버터 넣으셔야겠죠? 근데 윤정진 쌤이 쓰시는 버터는 어떤 버터요? 더 유난히 노랗고 맛있어 보여요.
아, 그래요?
예.
제가 오늘 어제 좀 늦기를 떨었더니 좀 늦기가 좀 들어가서 노래요.
네. 예. 그냥 평범한 버터죠?
예, 예.
네.
평범한 버터예요.
네.
자, 여기서, 자, 먼저, 제 마늘.
음. 마늘. 뭐 여기까지는 너무 기본이에요.
예, 마, 그렇죠.
자.
예.
음.
마늘, 그 다음에 닭을.
그리고 닭을 볶는 거죠.
예.
좀 넉넉하게 볶으세요.
예, 넉넉하게 볶으려고요.
예. 음.
자, 그래서,
음.
기본적으로 이제 색깔을 내면서 좀 익혀야 되거든요.
네. 와.
야채랑 또 같이 들어가는데 야채가 먼저 볶아지게 되면은 다 숨이 죽어버리니까.
네. 음. 그쵸, 곤죽이 되죠? 아이고, 예.
아, 예.
<laughs> 예.
<laughs> 자, 그래서, 예.
사각사각한 맛이 좀 떨어지니까, 아, 고기를 먼저 볶고 나중에 야채를 볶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자, 만약에 집에 뭐 소주나 맥주 같은 것도 좋아요.
와. 네.
그래서 넣으셔갖고 같이 더 맛있으려면 와인 정도 넣으시면 좋죠.
음. 음. 와, 예.
예.
우리도 넣어요, 그럼.
아, 와인 넣을까요?
예.
예, 준비해놨습니다.
예.
좀만 기다리세요.
음, 음. 자, 와인. 네. 음.
자,
와! 자.
고기.
와.
<laughs> 깜짝 놀라셨어요.
오, 깜짝 놀랐어요. 예.
예. <laughs> 예.
<laughs> 와, 근데, 그거, 그러니까 우리도 이렇게 와인 넣으면 그게 불이 나요? 안 나죠?
그죠? 왜 안 나요?
나요?
달궈진 팬에서, 예?
예.
그, 저, 이게 알코올성이니까 이게 날아가면서 불이 붙죠.
어, 네. 근데 조심해야겠네요.
알코올이기 때문에.
사실 우리 초보자들은 안 하는 게 낫겠네요.
그렇죠. 아, 오늘 같이 온 저희 후배가 예전에 어떻게 했냐면요.
네. 예.
와인을 부으면서 이러고 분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됐을까요?
아이고.
예.
수염도 타고.
저 털이 탔지요. <laughs>
어우, 그 여러분 따라하지 마세요. 따라하지 마세요. 어유, 자막 넣으셔야 되겠네. 어린아이들은 따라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항상 와인 넣을 때는 좀 불에서 좀 멀리 그래서 넣으셔야 된다는 거.
<laughs> 예, 멀리서, 예. 음, 그래요.
자, 여기서 이제 이 상태에서
와, 정말 간단하게 지금 아주 그 닭고기가 아주 먹음직스럽게 익어가고 있네요.
예, 자, 여기다가 자, 기본 간장 간을 좀 하셔서 닭고기에 좀 배게, 예,
음흠. 네. 자, 우리 윤정진 씨, 예. 아무래도 간장이 들어가면 간도 그렇지만 색깔도 더욱더 노르스름해지니까 아주 맛있는 색깔이 돼요.
그렇죠, 예.
그렇죠? 네.
자, 예, 이 상태에서 자, 어느 정도 이제 간이 벨 때쯤 돼서 닭육수를 넣고 완전히 닭고기 익히면 되는 거예요.
음흠. 음. 네. 예. 어허, 예, 닭육수.
예.
예. 닭육수는 뭐, 아까 이렇게 뼈 바른 거, 그런 거 찬물부터 끓이면 되죠?
그렇죠.
예.
그리고 한번 끓여서 물 버리신 다음에 그리고 또 사용하시면 됩니다.
음. 네. 네.
자, 그리고 또 다시 물, 물, 어.
그리고 뭐, 닭 육수는 뭐 요즘 마트에서도 판매하니까 구입이 쉬워요.
그렇죠.
네.
예.
정말 아주 쉽게 판매해요. 네.
예.
선생님, 양 넣으실 때, 아, 예, 양 말씀해 주세요.
예. 예. 말씀드릴게요.
양.
자, 보시면은 한 큰술, 두 큰술, 예.
네, 양. 네. 예. 두 큰술, 세 큰술, 네 큰술, 다섯 큰술, 여섯 큰술, 일곱 큰술, 여덟 큰술.
네.
아, 좀 오기를 보시면 돼요. <laughs> 자, 정확한 레시피가 자막에 나가니까요.
예. 예.
좀 참고하시고요, 여러분요. 자, 이렇게 해서 닭 육수를 넣고 계속 끓이는 거네요.
자, 이 상태에서 보시면은 이제 맛술을, 맛술을 이제 한,
네, 네. 네. 어, 와인도 들어갔는데요. 여기다 또 맛술을요. 예.
예, 맛술까지 기본 간이 좀 맛술 한 큰술 정도 넣으시고요.
네. 네.
자, 그래서
참 역시 요리하고 이 간, 이 술하고는 정말 참 떨어질래 떨어질 수 없어요.
완, 떨 수가 없지요.
예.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닭이 어느 정도 익었거든요.
예.
보시면은.
그쵸? 자, 어, 익었죠?
예.
자, 저렇게 눌러보시면 아시죠?
아, 가서 보시면, 예, 닭이 거의 다 익었어요.
네. 네.
자, 보시면은 닭이 이제 어느 정도 익었죠?
예, 익었어요.
예. 자, 그래서 야채가 또 익는 시간이 있으니까 야채를 좀 넣어주시고요.
그러면, 음, 네.
이렇게 해서 한 소끔, 한 소끔만 다 끓이셔갖고 야채가 약간만 숨만 죽으면 바로, 바로 생크림을 넣고 다음 장에 들어가겠습니다.
네. 죽으면, 네. 아하, 네. 근데 이렇게 보면 생크림 같은 거 어디서 사요? 뭐 굴소스 어디서 사요? 이러시는 분들은 아예 <laughs> 사시려고 하시지도 않았던 분이에요. 보면 다 있거든요. 근데 <laughs> 그거 어디서 사요? 다 있어요. 그쵸?
예.
네. <laughs> 자, 예.
그러니까 미리 그, 그 우유 배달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저, 그, 예, 이틀 전에만 그 얘기를 해주시면 돼요.
예, 해도, 음, 네.
그리고 생크림을 남았다, 남았다 그러면 한번, 한번 끓여서 식혀서 그 보관하시면 또 며칠 더 쓸 수 있으니까.
음. 반드시, 네. 예. 냉동실에다 보관해야 되잖아.
아, 그럼 분리돼 버려요. 또 생크림 자체가.
아, 그래요? 아, 나는 휘핑크림을 썼었구나.
예, 예. 아.
예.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생크림 한 숟갈, 한, 한 스푼, 두, 셋, 넷, 다섯 개.
네. 음흠. 네. 셋, 넷, 다섯.
예.
네. 음.
자, 이렇게 해서 생크림도 준비를 해주시고요.
음. 자, 한 소금 끓여내고 바로 이제 이렇게 생크림을 넣으니까 뭔가 또, 음.
자, 그래서 농도가 좀 나오면은 바로 이제
네. 네. 음흠.
접시에 한번 담아볼게요.
어, 이게 다 완성이 된 건가요?
아니요, 이제 고추기름만 넣으면 되겠죠.
예, 예.
자, 이제 농도를 좀 맞춰야 되니까.
어허. 음. 와, 역시 퓨전이네요.
자, 일 테이블스푼.
여기에 고추기름이 들어가니까.
자,
음.
일 테이블스푼을 좀 넣어주시고, 고추기름은 요즘에 시중에서 많이 팔고 집에서 홍고추나 고춧가루를 이용해서 꼭 만드셔도 되니까요.
네. 음. 네.
자, 요거를 해서 요 위에다가 그라탕을 좀 올려보겠습니다.
네. 아이고, 정말, 정말 맛있겠네요. 어, 이, 이, 뭐, 뭐 그라탕이네요, 그라탕.
<laughs> 그라탕이에요.
예. 어, 나는 사실 치킨도리아 했을 때 뭔가 이렇게 간장 발라서 굽는 뭐 이런 거, 그건 데리야끼?
예. 아, 그런 의미로? 데리야끼?
예, 뭐 그런 거, 예.
예, 그거랑 또 틀린 거죠.
와, 막 먹음직스럽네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치킨 도리아.
예.
도리아가 이태리 지방의 이름이라고 해요.
예.
그 도리아에서 먹는 그라탕을 그냥 도리아라고 하는데 치킨 도리아가 완성이,
예. 이게 오븐에 한번 들어가야 돼요.
아, 오븐에 한번 들어가야 돼요?
예, 예.
오, 오븐 예열해 놓으셨어요?
아니요.
제가요?
하세요.
아, 말씀을 해주셔야죠. 나 참. 정말? 네.
이제는 저랑은 또 눈만 딱 마주치면 될 거라고 저는 또 오판을 했었군요.
음. 아니에요. 근데 사실 그 손맛 시리즈 하면서 처음으로 이 오븐을 쓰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와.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이제 오븐에 넣는데 오븐은 제가 예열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통닭.
자, 집에 오븐, 오븐이 없으신 걸로 제가 알고, 자, 이렇게 해서 오븐 시작. 딱 올렸습니다.
우리 거, 우리 집 거랑 틀려요.
<laughs> 자, 이제 <laughs> 틀려요.
네. 몇 도로 맞추면 될까요?
지금 저건 한 이백오십 도 정도에서 우리가 그러니까 치, 피, 피자 치즈만 살짝 녹으면 같이 이제 곁들여 먹는 걸로.
네. 음. 네. 그래요. 이백오십 도로 예열해 놨거든요.
예. 자, 이제 저는 지금 피자 치즈를 위해, 예.
네. 아, 모짜렐라 치즈를 저도 뿌릴까요?
예, 예, 하세요.
예, 예. 아유, 좀 치즈 좀 넉넉하게 쓰시죠. 어떻게 요만큼을.
저는 일 인분만 생각했다가, 자, 갑자기.
예. <laughs> 근데, 어, 좀 그, 이거를 지금 강판에다 갈았잖아요.
예, 예.
근데 그냥 듬성듬성듬성 쓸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역시 오븐에서 녹을 거니까, 그쵸?
그렇죠. 예, 예, 예.
예. 음.
자, 이렇게 해서, 만약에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아메리칸 치즈 같은 것도 있으시면 같이 넣어서, 예.
음. 예. 네. 예, 좀 있으면 좀 주세요. 좀 깔을까봐요. 위에다 이렇게 덮을까봐요.
예. 피자 치즈를요?
<laughs> 예.
예.
오븐에서 몇 분 동안 구워낼까요?
한, 뭐, 치즈가 살짝만 녹으면 되니까요.
네.
한 삼, 사 분 정도만.
삼, 사 분 정도?
예, 예.
그렇다면 만약에, 아, 오븐이 없다 <laughs> 하시는 분들은?
예. 오븐이 없다 그러면, 우리 그 팬 있잖아요?
네. 프라이팬?
팬에다가 밑에다가 물만 살짝 넣고 뚜껑을 닫아요.
예. 네. 예. 아, 그리고 이 그릇째.
그럼, 그렇게 놓으면은 스티머 형상으로 그렇게 열이 전해지죠.
예, 예. 음. 그래요. 지금 뭐 이게 다 익혀진 거고 음. 위에 피자만 살짝 녹으면 되니까요.
그렇죠.
오븐이 없다 아니요. 오븐 쓰기 너무 귀찮다 하시는 분은요.
예.
커다란 프라이팬에 밑에 물을 넣고요.
예.
그리고 어, 이걸 넣고 이 그릇을 넣고 뚜껑을 닫으면 되겠어요.
그렇죠.
예.
예.
<laughs> 자, 저희가 오븐에 아직 안 들어가는 이유는요. <laughs> 제가 여기다 치즈를 좀 더 뿌리고 싶어가지고요.
예.
이렇게 아무래도 좀 치즈를 더 달라고 했는데 제가 좀 준비해 올게요. 예. 치즈 좀. 예. 제가 이거라도. 예. 왜냐하면 이렇게 집에서 꼭 모짜렐라 치즈 없어도요. 이렇게 음, 주시면 예.
예.
아, 이건 제 거예요. 자. <laughs> 그러면 오븐에 자, 오븐 장갑 쓰세요.
어, 뭐예요?
이게 새로 나온 오븐 장갑인데요. 이게요, 감자튀김 그, 그, 그 기름에 넣어도 안 녹는데요.
아, 이게요?
실리콘으로 돼가지고요. 예.
잡을 수는 있겠습니까?
이렇게 잡으면 되죠. 네. 자, 음. 자, 가죠.
예.
자, 예. 여러분들 보여드려야 되니까.
자, 이거를 오븐에 이렇게.
음흠. 오, 저 뜨거워요. 조심해요.
예.
자, 오븐에 넣고, 자. 자, 이렇게 해서 삼 분.
그렇죠.
예, 삼 분.
치즈만 녹으면 되니까.
예. 자. 집에 오븐 없으세요? 이거 누르셔야죠.
예, 예, 눌렀습니다.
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와, 멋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어, 그 치킨 도리아, 이제 삼 분에 완성이 될 겁니다.
예. 그렇죠. 예.
그러면 그 뜨끈뜨끈하고 막 치즈가 흘러나는 치킨 도리아 보여드릴게요. 자, 삼 분 동안. 와카. 뭐죠?
자, 이제 오븐에서 이백오십 도씨에서 한 삼 분 정도 준비를 해놨는데요.
삼 분? 네. 네.
자, 보시면은 굉장히 잘 익었죠?
음흠. 예.
보시면은 노릿노릿하게 서 계세요.
음. 예. 서, 예.
예.
서 있어야 해요? 예.
공주마마 드시옵소서.
네. <laughs> 아, 와. 자, 이래서 우리 윤정진 선생님의 그 동양식 치킨 도리아가 완성이 됐습니다. 와, 자, 자, 장갑 주세요. 장갑 주세요. 장갑 주세요.
아, 장갑이요?
예.
예.
특히 오븐에서 꺼낸 거는요, 조심하셔야 돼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아이고, 이게 뜨거워서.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네. 자, 손으로 하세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laughs> 자, 이렇게 해서요. 정말 아주 먹음직스러운 치킨 도리아가 완성이 됐습니다. 와, 뭐 아주 근사한데요. 정말 간단했잖아요. 정말 간단했어요. 자, 과연 맛은 어떤지요? 지금 뭐 음, 모짜렐라 치즈하고 아메리칸 치즈 녹은 게 위에 싹 덮이면서 음, 속에 있는 밥이 따뜻하겠어요.
예.
네, 빨강과 파랑 피망도 좋고요. 자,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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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부드러운 화이트 소스가 밥알 하나하나를 다, 다 감싸고 있어요. <laughs> 거기에 쫀득한 치즈가 닭고기랑 함께 씹히니까 기운이 나고요. 고추기름 들어갔죠?
예.
매콤함이 입안을 샥 자극해주네요. 비트가 있네요. 음! 와. 음. 와, 치킨도리아. 제가 순간 그 아까 데리야끼하고 좀 헷갈렸는데 그래요. 도리아는 이거였어요. 도리아. 음. 음, 너무 맛있네요. 사실 이 부드러움 그리고 이 닭고기와 치즈의 쫄깃함이 여러분에게 어느 정도 전달이 될지. 음, 맛있는데요? 음, 좋아요. 음.
음.
감사합니다.
와. 어, 정말 좋은데요? 음. 그, 화이트 크림 소스가 아주 맛있네요.
아, 감사합니다.
음.
근데 정말 맛있게 드세요. 제가 지금 코, 침이 막 넘어갈 정도로.
아니, 정말 맛있어요. 어떤 분도 저같이 먹을 수 있을 거예요. 너무 맛있으니까.
아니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거는 도저히 안, 못해요.
음. <laughs> 자, 오늘 요리는요. 정말 간단하면서도 음, 자랑하고 싶은 요리가 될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일단 도전하시면 퓨전계의 카리스마 윤정진 선생님 손맛을 그대로 전수받으실 수 있어요. 어, 이 레시피대로 그대로 했는데 맛이 안 난다고 하면 윤정진 선생님 찾아가세요. 자, 아래 핸드폰 전화번호 나오죠? <laughs> 자, 선생님, 다음 시간에 어떤 요리 가르쳐 주실 거예요?
자, 다음 시간에는 김치 홍합 습을 만들 거예요.
네. 잠깐만요.
예.
김치홍합수?
예.
오, 그것도 대단한 맛이 나올 것 같아요.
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음, 뭔가 시원하면서 시, 그 깊은 맛이 또.
예.
음, 네.
그렇죠.
자, 퓨전계의 카리스마 윤정진 선생님. 날이면 날마다 나오시는 거 아니거든요. 자, 그러니까 선생님의 그 비법을 다 전수받아야 돼요. 자, 다음 손맛 시리즈도 놓치시면
안 돼요.
어. <laughs> 자, 손맛 시리즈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와, 맛있네요.
She swam by me, she got a cramp.
He ran by me.